플레이도우랑 찰흙 가지고 노는 건 정말 재밌다니까? 엄청난 걸 만들어봐야겠어. 이건 별로야. 플레이도우가 더 필요해. 이번에는 확실히 명작을 만들어야지. 끝! 응. 아닌가? 이것도 이상하네. 난 손재주가 없는 건가? 아니야. 더 열심히 노력하면 돼. 짜잔! 성공이다! 미술관에 전시해도 되겠어. 와, 나 너무 잘 만든 거 아니야? 내 작품하고 사랑에 빠지겠어. 애니는 뭘 만들고 있지? 우와, 찰흙으로 여신을 만들었네? 아야! 망치려는 거 아니었어. 내가 만든 거니까 내 거야. 네 손에 그건 뭐야? 세상에, 그거 네가 만든 거야? 웃기다. 울퉁불퉁한 덩어리네? 아무 죄 없는 내 작품한테 저렇게나 못되게 굴다니. 이 상처를 극복하려면 껌이 필요해. 애니가 만든 것보다 더 멋진 걸 만들어야 할 텐데. 잠깐만! 좋은 생각이 났어. 내게 못되게 군 걸 후회하게 할 거야. 먼저 이 핑크색 플레이도우가 필요해요. 우선 조금만 떼어냅니다. 그리고 공 모양이 될 때까지 굴려주세요. 이제 납작하게 펴고 자를 사용해서 자의 납작한 면으로 플레이도우의 가장자리를 자르는 거예요. 나머지 면도 가장자리를 평평하게 만들어주시고요. 좋아요. 꽤 그럴듯하죠? 이걸 껌 포장지로 다시 싸면 재미있는 일이 벌어질 거야. 풍선껌 포장지를 사용하면 짜잔! 거의 진짜 같아 보여. 애니, 내 조각 실력을 비웃었겠다. 껌을 하나 꺼내서 플레이도우 껌을 만들고 그걸 다시 포장해서 풍선껌통에 넣어야지. 바로 이렇게. 이제 장난 개시! 저 애니, 껌 하나 먹을래? 여기 있어. 널 위한 완벽한 껌이지. 와, 이거 더 상큼하고 말랑해 보이는데? 으아, 입에 넣었어. 성공이다. 내가 만든 가짜 껌을 먹었어. 사실을 깨달았을 때 그 얼굴을 빨리 보고 싶어. 으액! 이 껌 뭔가 이상해. 맛이 토 나오잖아. 껌을 빨리 뱉어야겠어. 뱉는다! <laughs> 으악! 내 얼굴에 바로 뱉었어. 으액 으액 으액, 맛이 진짜 이상했어. 잠깐, 껌이 아니었잖아? 이 영화 짱이다. 저기, 조심해. 미안해. 이것 좀 내려놓을게. 어휴, 손에 짐이 너무 많네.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?
너무 시끄럽잖아. 이걸 열어야 되는데. 케이트, 그만 좀 해. 이리 줘. 이렇게 상자를 빨대 위에 끼워봐. 감자튀김은 다른 쪽에 넣으면 돼. 천재다. 나도 알아. 간단하다고. 감자튀김도 먹고 음료수도 마시고. 제이크, 고마워. 케이트, 초콜릿 좀 줘. 케이트, 초콜릿 좀 달라니까? 너 진짜 게으르다. 잠깐, 좋은 생각이 있어. 입 크게 벌려봐. 소파에서 낮잠을 잘 때도, 계단 아래에서도, 극장에서 낮잠을 잘 때도 가능해요. 그뿐인 줄 아세요? 화장실에서 몰래 잘 때도 가능하다고요. 어쩜 이런 액션물을 좋아한담? 여자들끼리 뭘 하는지 궁금하네요. 그만 좀 할래? 나 이거 보고 있잖아. 진짜 예민하네. 금요일 밤에 이렇게 난리다니. 벨라, 너 너무 시끄럽게 씹어. 진심이야? 어휴, 저 이빨들 좀 봐. 먹는 소리 좀 신경 써줄래? 저놈의 영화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잖아. 어, 미안해. 뭐래? 팝콘을 사온 건 내 잘못이 아니지. 못해도 남은 음료수는 먹어야지. 벨라! 제발 부탁이야. 조용히 좀 해줘. 고마워. 여기서 편하게 볼 수가 없어. 소리에 적응을 못하겠어. 그래, 그만 보자. 오, 얘 잠들었다. 쩝쩝대느라 지쳤나 보지? 훔쳐가도 모를 핸드폰? 재미 좀 볼까? 어때? 첫 번째로는 양면 테이프 준비. 아직 자고 있지? 좋아. 하! 제대로 붙였어. 잠자는 공주님 팝콘 대령입니다. 탄산음료도 빼놓을 수 없지. 꽉 잡고 있어. 이제 작전 개시할 시간. 벨라 번호가 어디 있더라? 팝콘 나온다! 오, 음료수도? 장난치기 대성공이네. 너 제정신이니, 토마스? 바이!
와, 오늘 수학 수업 최고였어. 저기, 부딪혔으면 사과해야지. 뭐 불만 있냐? 어? 세상에, 간식 먹을 시간이 있으려나? 어? 저기 무슨 일이지? 케빈이 못되게 굴고 있잖아. 교훈을 가르쳐줘야겠군. 이걸 머리로 던져볼까? 아님 더 아플 수 있는 걸로? 하지만 폭력은 안 돼. 장난은 괜찮겠지만. 물병을 준비해서 압정으로 뚫어주세요. 병 전체에 압정을 계속 꽂아주세요. 그럼 이런 모습이 될 거예요. 이제 천천히 압정을 꺼내주세요. 구멍이 아주 작아서 병을 쥐어짤 때 물이 나올 거예요. 재밌겠다. 저리 가, 범생아. 케빈, 물 마실래? 케빈은 모르겠지만 이제 물병이 터질 거예요. 제일 민망한 곳으로 말이죠. 당해보니까 재미없지? 내가 꼭 복수하고 말 거야. 누가 먼저 다 먹는지 시작해볼까? 하나, 둘, 셋, 시작! 지금이야! 빨리 바꾸자. 케빈이 지금 반칙하는 거야? 두고 보자고. 수박이 자란 건가? 어떻게 이럴 수 있지? 친구에게 장난을 칠 땐 서로를 과소평가하면 안 된다고요. 더 엄청난 장난을 보시려면 계속해서 시청해주세요.
한 번의 부드러운 움직임으로 이 개수대는 뽀드득해졌지. 좋았어. 정원사 프로젝트가 완전히 효과를 발휘하는군. 이것들이 여기에 생명을 불어넣어 줄 거야. 짜잔! 우와, 정말 엉망이네요. 그치만 이게 정상인걸? 아담! 내가 방금 여기 청소한 거 알잖아. 괜찮아. 됐지? 이 흙이 요거랑 비슷해 보이는데? 금방 돌아올게. 이 장난을 치려면 초콜릿 머핀을 그릇에 부숴주세요. 잘게 부숴주세요. 흙처럼 보이게요. 이빨대 보이죠? 사실 이 안에는 젤리가 들었어요. 이걸 짜내면 진짜 지렁이처럼 보이죠? 꽤 끈적끈적하죠? 그릇에 이 젤리 여러 개를 넣으세요.
어? 우리 시리얼 다 떨어진 거야? 먹어봐, 맛있어. 잘 됐네. 다 내 거야. 여기에 약간 점을 찍고 또 여기에 약간 붓질을 하면. 신사숙녀 여러분, 제가 일반 감기를 고쳤어요. 이런. 왜 그랬어? 또 그리면 되잖아. 멍청이. 저 녀석 그림 있다면 망쳐버릴 텐데. 하지만 이 사라지는 잉크로도 충분하지. 괜찮아, 용서해줄게. 야, 너 무슨 짓 했어? 잘 가. 이리 와. 어. 아하! 지워지는 잉크야. 봤지? 좋아. 네 엉덩이를 걷어차지는 않을게. 아, 상황이 역전됐네.